살면서 힘들었을 때 당연히 있었죠. 저 한창 연기 공부했을 때는 안 해본 알바가 없었어요. 아, 저 그것도 해봤어요. 배달 알바. 치킨 배달. 꼭 혼자의 힘으로 해보고 싶었거든요. 제가 남들보다 많이 늦은 만큼. 그리고 좀 더 어렸을 때는 꽤 오랫동안 당번이었던 적이 있었어요.
예은아, 매직했어? 머릿결 진짜 좋아 보인다.
아, 나 원래 반곱슬인데 아침마다 맨날 펴주는 거야. 나 원래 비 오는 날엔 진짜 난리 나거든.
그렇구나.
아, 이거 알지? 홍나이 맨날 쓰는 거. 캐치엘 무선고데기인데 한번 써볼래? 써보고 괜찮으면 너네도 하나 사.
그래도 돼?
그럼.
그 북적이는 교실 안에서 짝사랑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표현도 서투르고 그런 마음이 나한텐 너무 어려웠고 감정에도 미숙한 탓에 잘못된 표현도 서슴없었어요.
근데 이거 한 번 충전하면 얼마나 가?
아, <laughs> 잠깐만. 나 당번이라서 칠판 좀 지우고 올게.
하지 마. 아.
이번 주부터 당번 난데. 뭐야 이거 샀어?
아니.
어디서 많이 보던 옷인데. 네 거야?
아니.
그럼? 음, 벗어 그럼.
어?
벗어. 네 옷도 아닌데 왜 입고 있어? 얼른.
야, 야, 왜 이래?
벗어.
야! 하지 말라고!
네 옷 아니라며!
야, 왜 이래? 야, 하지 말라고!
네 옷 아니라며!
하지 말라고!
벗으라고!
야, 송예은!
그만해.
뭐가?
그만하라고. 싫다잖아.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이거 이뻐가지고 한번 입어보겠다고 그런 건.
그런 거 아니잖아.
그럼 뭔데? 그냥 우리끼리 노는 거야.
그래, 맞아. 얘네끼리 잘 노는 거야. 음, 정확히 말하면 성예은이 가지고 노는 거야.
뭐?
너 퍽하면 선동질하고 애들 쥐락펴락하는 거 모를 줄 알았어? 은근히 눈치 주고 무시하면서 따분위기 설계나 하고.
내가 어, 언제?
너 혜지 번다남도 뺏어갔다며?
번따남? 야, 김혜지, 네 번호 따였어? 어. 야야, 언제 어디서?
그만 좀 괴롭혀. 지연이 울겠다.
아, 먹어. 아. 이것도 먹어. 씹어. 뭐야? 너네도 그렇게 생각해? 뭐야? 야, 홍나임. 너 왜 가만히 있어?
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뭐? 야, 너 어떻게...
성예은 홍나임한테 팽당했네. 진짜 실세는 홍나임이라니까. 인생은 홍나임처럼. 짱이야 니가.
야, 김혜지, 기분 나쁘다.
기분 나쁘다? 난 뭐 기분이 좋아서 이러고 있겠냐? 주웠다 버렸다 너네 사람 일회용처럼 돌려가면서 쓰고 버리는 거, 그거 당한 나는 기분 안 더러웠겠냐고.
야, 너희 그만해.
이진, 너도 조심해라. 맞춰볼까? 얘 다음에 너야. 맞지, 성예은? 네 눈에 거슬리는 순위. 가식 그만 떨어.
이게 진짜.
페북스타 되겠네, 너.
그만해. 그만해, 진짜. 다 오해야. 괴롭히는 게 아니라, 내가 괴롭힘 당하는 게 아니라 다 장난이라고. 별일도 아닌 일 가지고 왜들 이래, 진짜.
너 요즘 오바다.
너 요즘 좀 오바다.
티 안 나게 잘했어야지. 남의 가슴에 꽂은 화살은 돌아오게 돼 있어.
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.
어, 나임아. 같이 가자.
너 당번 아니야?
먼저 갈게.
꽤 오랫동안 당번이었던 것 같아요. 혼자서 쓸쓸히 정리를 끝내야 하는.
진짜 어이없네. 왜 네가 울고 있어? 울고 싶은 건 난데. 내가 웃긴 얘기 해줄까? 내가 진짜 한심하게 내가 괴롭힘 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못했어. 내가 예민한 거겠지. 다 오해겠지. 근데 그때 깨달았다.
그만 좀 괴롭혀. 지연이 울겠다.
네가 날 싫어하고 있었구나. 괴롭히고 있던 게 맞구나. 웃기지? 안 웃겨? 웃으라고 한 얘긴데.
짜증나 진짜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? 대답 안 할 거야? 지금 아니면 다시는 기회 없어.
그 사이 전 정말 많은 감정들을 이해하게 됐어요.
그게 제가 연기를 시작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됐어요. 제가 표현이 좀만 서툴지 않았더라면, 다른 사람의 마음을 좀 더 깊게 생각했더라면 하는 후회?
시간이 지나서 그 친구를 다시 마주쳤을 때 어쩌면 저한테 기회가 다시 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에 필사적으로 쫓았던 건데
왜 안 도망가?
내가 왜 도망가?
여전히 저는 그 친구를 헤아리지 못했던 거죠.
내가 왜 도망가냐고.
왜 그렇게 필사적으로 도망쳤는지, 저를 다시
안 도망가도 돼.
나도 그냥 다 잊고 맘 편히 살고 싶거든.
마주하기가 얼마나 힘이 들었을지. 아무리 후회하고 반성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, 이건.
너 잘못한 거 없어. 잘못한 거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.
시간은 어차피 돌이킬 수가 없었고 그건 저한테 기회가 아니었던 거죠. 이렇게 보면 저 되게 참 별로인 사람 같죠? 맞아요. 그 친구 말대로 제가 유명해질 가치가 있는지, 제가 누군가한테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지 아직까지도 마음이 아파요. 웃기죠? 제가 그럭저럭 잘 살고 있다는 게.
제 인터뷰 기사 꾸밈 없이 써주세요. 그 친구가 다시 상처받지 않게.
그리움이 되겠지. 긴 시간이 흘러.